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올라가냐. 이리 빨리 와, 가게. 안 갈까요, 너? 그러면? 빨리 와. 자. 자. 여기를 잡고 들면서 엉덩이를 살짝 밀어버려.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또 빠져. 이리 와, 이놈아. 가자. 자, 내려가. 자, 가자. 자. 이야. 가자. 그렇지. 어우, 잘하네. 이리 와. 이리 와. 다시 올라와. 자, 가자. 가. 이리 와. 가자. 가잖아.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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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한 발만 이렇게 내디디면은 <laughs> 그대로 내려가거든요. 야, 다시 올라와. 너. 연습 좀 해야 돼. 자, 가자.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늘 이리 와. 잘했어. 자, 가자. 오, 성공! 다시 한번. 이리 와, 하늘 이리 와, 올라와. 오, 하늘, 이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드디어 하늘이, 오, 오, 이리 와, 이리 와. 너무 지금 긴장했네. 아, 또 긴장을 하네. 그래, 성공했습니다, 성공이. 자, 다시 한번 가자. 가자, 성공! 하늘이 성공입니다. 야, 역시. 아, 그 말이 맞네. 그래가지고 엉덩이 살짝 그걸 밀면 된다는 말이. 잘했어, 우리 하늘이 성공. 야, 이제, 이제는. 예. 드디어 우리 하늘이가 성공했습니다. 계단 내려오기 트라우마 극복 성공. 잘했어, 하늘. 자, 이제 내 둘이 목줄 메고 가자. 하면서 기다려. 야, 세 마리 끌고 가니까 정신없습니다. 아. 자, 이게 여기가 지금 덕인고등학교거든요. 덕인고등학교에서 유달산 올라가야 돼요. 유달산은 주말에는 등산로에 이렇게 불이 켜져 있거든요. 산 이 등봉, 삼, 일 등봉 이런 쪽으로. 그래서 오늘은 아마 이 등봉까지 올라가가지고 애들 신나게 한번 놀게 기다릴 것 같아요. 근데 내 생각할 때는 이 산이라는 것이 얘들한테는 유흥주점이나 다름없어요. 유흥주점이나. 왜냐면은 가서 놀 때는 신나게 놀지만은 후유증이 좀 있습니다. 그 진드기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항상 좀 후유증이 있어요. 우리가 유흥주점 가서 신나게 놀다 보면은 그 다음날 후유증이 좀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 얘들에게도 좀 후유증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시기는 아마 진드기 활동량이 아주 좀 없겠죠? 거의 안 하겠죠? 오, 바람이 아주 신내 부네. 으아, 가자, 가자. 정신 차려. 앞으로 가, 앞으로. 옆으로 쉬지 말고. 그렇지. 오, 잘 가네. 그렇지. 그 정도로 가야지. 야, 하늘 옆으로 쉬지 마. 뭐하지? 앞으로만 가, 앞으로만. 힘들다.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좋네. 후. <laughs> 야, 우리 그래도 우리 하늘이가 제일 먼저 모든 소리에 반응하네. 예? 역시 블랙탄 용감하구만. 지금 이제 얘가 산 이제 입구거든요. 그래서 야, 역시 가자. 가, 가. 가자. 와, 뭐 안 가지고 왔네. 꼭 뭐 하나씩 빼먹는다니까. 아, 헤드라이트를 안 가지고 왔네. 예. 헤드라이트를 안 가지고 왔어. 가자. 조금 더 올라가서 풀어줘야 돼요. 지금 여기다 풀어주면은 얘들을 정신없이 도로가 나갈 수 있어요. 고양이 쫓아가다 보면은 얘들이 정신없이 나가거든요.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이쪽이 해인여고, 이쪽이 전통이 있습니다. 아시죠? 우리 나이 때 되면 다 알 거예요. 얄개시대. 여기가 촬영지거든요. 여기 학교가 그 학교입니다. 여기가 건물 자체가. 예. 청춘, 이덕화, 임혜진, 김승현, 봐보세요. 등이 주연한 영화 여고 졸업반 얄개시대 진짜 진짜 미안해 이곳에서 촬영했다. 바로 여가, 여가 지금 여가 혜인이 여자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가자. 올라가자. 이분 임혜진 씨 같은데. 가자. 우리가 영어 시간에 영어 배울 때 imagine, 생각하다, 상상하다 라고 그런 식으로 배우는데, 영어 선생님이 야, 너가 imagine이 생각하면서 외워라, imagine 상상하다, 생각하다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그랬는데 그게 기억나네.
그만큼 우리 시대 때는 임예진 씨가 스타였죠. 가자 하면서 여기서 풀어줄까? 여기서 풀어주면 얘들이 올라가려나? 일단 이쪽 산에는 여기가 민가가 가까우니까 고양이들이 많아요. 그래도 일단 여기다 얘들 풀어주고 해야 되겠네. 풀어주면서 이제 같이. 자, 이리 와봐. 풍이부터. 풍이 이리 와. 멀리 가면 안 돼. 같이 가야 돼. 이것도 뭐 하면 돼. 자, 오늘 같은 나 같은 사람 옷길을 바라면서 이제 우리 풍이를 풀어줍니다. 자, 자유의 몸 가. 이리 와, 바다. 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바다 너도. 자, 풀게. 자, 바다 너도. 자, 자유의 몸 하면서 기다려. 자, 자유의 몸 돼. 이리 와, 하늘 이리 와. 하늘 너도 자유의 몸. 얘는 이게 좀 걸, 걸, 걸리나 하면서. 너는 가급적 내 주위를 많이 벗어나지 말아라. 자. 이야, 쟤들은 딱 보이네. 근데 하늘이만, 그래도 하늘이가 쬐게 좀 차고 있는 게, 그래도 보이네. 반사, 반사네, 반. 역시 하늘이 아마 멀리 안 갈 거예요. 야, 같이 가자, 같이 가. 이제 갈림길에서 이제 나를 기다리고 있네요. 저 올라갈 것인가, 제가 지금 갈림길에. 야, 야, 너는 밖에 나왔을까 그러냐? 이제 갈림길에서는 좀 서성거리죠. 얘들이. 야, 갈림길이거든요. 아, 그래도 멀리 도망 안 가네. 여기서. 가자. 이리 와, 이리. 하늘이가 찾던 것은 빛을 받아야 반사되네. 반사옷이네, 반사. 야, 멀리 가면 안 된다. 어이구, 우리 하늘이. 역시 하, 하늘이 아직 어리니까. 쟤들하고, 쟤들보다 나를 더 많이 그냥. 어, 그래도 멀리 안 가네. 뭐 있냐? 어? 뭐 있어? 어, <laughs> 가, 가, 가자.
저는 원래 여기 이 유달산을 매일 다니다시피 하거든요. 거의 유달산 나의 건강 지킴이입니다. 거의 매일 다닙니다. 유달산. 흔히 말해서 엎지면 코달때니까요. 제 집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매일 다녀요. 지금 이상 눈이 왔죠, 목포도. 그래서 오늘 첫눈도 와서 이렇게 얘들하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 가장 추운 날 한번 산에 한번 가자라고 약속했거든요. 그, 그 약속을 지켜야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온 겁니다. 일단, 자, 일단 저기 올라가면 이제 등산로가 이제, 야, 야, 너 여기서까지 그러냐, 야, 바다야. 일단 끄고. <laughs> 야, 봐보십시오. 이렇게 유달산, 예, 등산로는 이렇게 정상까지 이렇게 가로등이 나지 않고 있어요. 이게 주말에만 이렇게 열두 시까지인가 다 있더라고요. 야, 하늘이만 안 보이네. 하늘이 저거 사줘야 되겠네. 엘이디 등을. 다른 애들은 불빛이 보이는데 하늘이만 안 보이네. 시커매갖고. 어? 저 위에는 꺼졌네, 이제. 원래 저 여기까지 다 있어야 되는데 불이 안 보이네. 그 하늘이 내려오네. <laughs> 바다도 내려오고. 아직까지 얘들은 어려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멀리 가지는 못해요. 예, 풍이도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왜 안 오냐 라고 지금. 아, 그리고 항상 갈림길에서는 얘들이 좀 망설이더라고요. 어디로 갈 것인가 몰라서 그런가 몰라도 항상 망설이지. 앞에서 그랬죠. 망설이요, 얘들이. 여보죠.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목포가 대한민국 사 대 관광도시입니다. 목포가 해상 케이블카 최장 삼 점 이이삼 킬로미터 목포 해상 케이블카, 국제 슬로시티 목포. 아주 좋은 말은 근대 역사 문화도시, 좋은 말은 다 있어요. 낭만도시 목포, 다 좋은 말이죠. 맞은 것 같아요. 저 그렇죠. 목포대교 보이죠? 낭만도시예요, 목포가. 아, 으쌰. 가자. 올라가. 가자, 하늘이. 그렇지. 이제 산 정상 쪽에 가까워지니까 바람이 꽤 부네요. 얘가 삼등봉이 삼등봉. 이쪽이 삼등봉입니다. 등산로가 밤에도 다니기 좋게 돼 있어요. 아, 좀 난코스는 데크로 다 되어, 나무 데크로 다 되어가지고. 저 앞이 삼학도입니다, 지금. 저기 삼학도예요. 삼학도. 자, 삼학도. 여기서는 이제 목포, 목포 시경이 이제 어느 정도 보이네. 아, 예, 좋네. 예, 좋죠. 야, 얘들 어디 갔대? 또 저 밑에 또 저 교차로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이제 주인이 안 오니까 왜 안 오냐고 또 올라오고. 가자, 가자. 그래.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직 어려가지고. 그리고 우리, 우리 하늘이가 오늘 계단 내려온 거, 이야, 그 어느 분이 한 말에 맞네. 블랙탄 밴드에서 그 엉덩이 살짝 밀어보면 된다 하던데. 근데 얘가 그걸 엄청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안 했는데. 오늘 볼게. 지가 저도 이제, 이제 가고 싶었어. 그러니까 하다 이제 공항께 저도 이제 모른 척하고, 못 이긴 척하고 내려온 것 같아, 내 생각에. 뭐, 뭐가 떨어지네. 아, 물 빨라지네. 산정상 올라오니까 물 빨라진다.
얘가 이 등 바위, 이 등 바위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일 등 바위까지 가야 되는데 일 등 바위는 너무 무리인 것 같고. 야, 우와, 야, 여기 눈바다 이제. 야, 과도. 자, 목포대교. 야, 좋네. 어이구. <laughs> 저 위에 또 이렇게 내다보고 있네. <laughs> 야, 바다. 아, 엄청 춥네. 그래도 산 정상 오니까 눈발 날리네요. 한국 바다. 이 바위가 좀 특이하죠. 옛날에는 우리가 이 바위를 똥바위라고 했죠. 똥바위. 근데 이 바위 이름이 지형성징이 여기 있어요. 수도바위던가? 수도바위, 똥바위 보이죠? 이 바위가 수도바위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없을 때 이리 넘어다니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거의 내 놀이터입니다. 내 놀이터. 유달산 놀이터예요. 제가 중고등학교를 바로 옆에 나왔거든요. 바로 집 위에 덕중, 바로 집 밑에 홍고. 그러니까 내 학창시절 때 소, 소원이 뭐였냐 그러면, 소원이 뭔지 아세요? 버스 타고 학교 다니는 거, 버스 타고 집 다니는 거 내 소원이었어. 그렇게 부러웠어요. 버스 타고 학교 다니는 애들이. 왜냐면 나는 바로 옆집 코달 때니까. 그런데 또 문제점이 뭐냐면은 집이 가깝다 보니까 맨날 지각했습니다. 뽀뽀뽀 보다가 지각하고 못 보다가 지각하고 해갖고 항상 맞았어요. 뒤에서 손 들고 서 있고 공부도 못한 놈이 지각하고. 아, 지금 보이네. 눈으로 안 보이네. 카메라로 보이네. 야, 저기 이거 하나 붙일까? 아, 저 뭐지, 기둥, 기둥이네, 기둥. 케이블 기둥에서 밑에가 불빛이 거기 뭐여가 그 올라타 눈 실각으로 눈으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이렇게 화면으로 카메라 찍으니까 저기 이쪽에 보이네. 야, 저기 일등방, 일등방 앞에가 소요정 보이죠? 반짝반짝 소요정.
좋다. 너무 좋네. 어휴, 야, 풍이 어디 갔어? 풍이, 이리 와. 풍이야, 이리 와라. 가자, 집에. 빨리 올라와. 원래는 여기 올라가서 봐야 됩니다. 목포시. 야, 여기서 봐야 돼요. 저, 그 사막도, 사막도 일 등. 야, 목포 야경도 모처럼을 보네. 네. 네, 돌려보겠습니다. 어, 멋있죠? 네, 멋있습니다. 자, 야, 이리 올라와봐. 그렇지, 올라와. 하늘이도 이리 와. 이리 올라와. 올라와. <laughs> 올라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역시 잘하네. 모든 게 처음에 다 서툴겠죠. 이제 잘하네요. 바다 역시 밖에서 본 게 더 멋지네. 바다가 역시. 야, 예술네, 예술. 이제 가자. 이제 내려가자. 자, 가자. 이제 산행을 마치고 무사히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어요. 확실히 올라갈 때하고 내려갈 때하고 얘들이 다르네. 올라갈 때는 정신없이 끌고 가던데 내려갈 때는 좀 얌전했네. 물, 야야, 너 그런 물 너무 많이 마시고 빨리 와. 집에 가서 깨끗한 물 마셔. 가자, 집에 가자. 응? 산에 갔던 누가 지금 여기 피가 묻었네. 누구 피까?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누가 또 다쳤다. 내 생각에 이게 풍이 같은데. 풍이가 산속을 많이 헤매고 다녔어. 아마 풍이 같아. 대구 풍이 같은데. 이리 와봐. 누구, 누구 발에도 피나냐? 하면서 봐. 봐, 들어봐. 너지? 풍이네. 너 많이 다쳤냐? 아닌가? 이발, 이발 같은데, 지금? 아니. 그래서 봐.
오, 바다네. 바다가 다쳤네. 약 발라줘야 될 것 같은데. 오, 우차다 이게 알았더냐. 오치마 산에 어디 끓켰는가 보네. 하여튼 약 발라줘야 되겠다. 여기 후시도 있었는데 옛날에. 여기, 여기 약, 약, 약 발라줘야 돼. 후시도 발라줘야 되겠네. 야, 야, 왜 어쩌다 그렇게 그러다 다치냐? 바다야. 어? 약 벌리자, 일단. 가면서. 야.